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이오에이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한국 내 북한 인권단체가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북한 인민군과 중공군이 저지른 학살과 또 납치 사건에 대한 진실규명을 한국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한국의 북한 인권단체인 사단법인 물망초는 십팔 일 서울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과거사위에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발생한 생명과 신체에 대한 침해 사건 열 건에 대해 진실규명과 보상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날 제출한 사건 열 건은 한국전쟁 당시 발생한 생명과 신체에 대한 침해 사건으로 접수된 피해 사례 백오십여 건에서 추려낸 것으로 앞으로도 여러 차례에 걸쳐 신청서를 추가로 제출할 방침이라고 이 단체는 밝혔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 나선 차동길 대한민국 적대 세력에 의한 피해신고센터 센터장은 한국 정부가 북한 인민군과 중공군에 의한 피해자들에 대해 전혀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면서 국가가 나서 명예회복과 보상을 해줘야 한다고 강조했고, 물망초 이사장도 그동안 한국 정부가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는 진상규명과 보상을 진행해왔지만 이들 전쟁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배상을 인정한 예가 없다며 이번 사례에 적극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